안녕하세요. 탱고 심바의 최심장 바비입니다. 탱고의 깊이감을 더해주는 꿀팁 시리즈 네 번째, 오늘은 쇼탱고 장르인 탱고 에세나리오의 살또를 준비했습니다.
살또는 어떻게 연습해야 하죠?
들어 올리는 사람은 먼저 충분히 앉았다가 일어나는 연습을 합니다. 이때 주의점은 허리가 앞으로 접히거나 뒤로 꺾이지 않도록 반드시 앉았다가 반드시 일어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올라가는 사람은 어깨를 내리고 척추가 반듯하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점프합니다. 점프할 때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각자 연습한 동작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들어 올리는 사람은 팔꿈치를 아래에서 받쳐주고 올라가는 사람은 아래로 내린 어깨가 풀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들어 올리는 사람은 아래에서 위로 일어나는 느낌만 주세요. 하나, 둘, 셋. 파트너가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끝까지 받아주세요.
내려오는 사람은 착지할 때 무릎을 너무 펴고 있으면 이렇게 무릎을 펴서 내려오면 척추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파트너를 밀면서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관절에 충격이 오지 않도록 바닥에 뒷굽 소리가 나지 않도록 착지하세요.
이번엔 몸통을 잡고 올려볼 건데 파트너와의 거리가 멀면 힘을 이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겨드랑이 아래 근육이 풀리지 않을 거리를 유지합니다. 이때 손가락이 엄지와 검지로 옆구리뼈를 누르지 않도록 손바닥 아랫부분을 이용해서 몸통을 받쳐줄 겁니다. 파트너의 몸통을 집게처럼 잡는 것이 아니라 동그랗게 받쳐주세요. 집게처럼 잡지 말고 아래에서 받쳐서 하나, 둘, 셋. 착지할 때가 제일 중요해요. 들어 올렸다가 내동당이 딱!
엎드려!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겠어? 그러면 안 돼.
이제 살또 동작을 탱고 시퀀스에 적용해 볼게요. 사이드, 백 5초, 백 5초에서 충분히 앉아줍니다. 몸통을 받쳐주는 손은 옆구리보다 살짝 아래를 받쳐주고 파트너를 내 몸 가까이 붙입니다. 그 상태에서 바르게 일어납니다. 사이드, 백 5초, down, up, 천천히 포즈, 사이드, 백 5초, down, up, 이동, 착지, 포즈, 사이드, 백 5초, down, up, 회전, 포즈.
착지. 기본 연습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사까다 동작과 살또 동작을 결합해 볼게요. 몸을 낮추고 회전을 조금 할 거예요. 준비, down, up, side, pivot 5초, 사까다 하나, 사까다 둘에 up, 휘리릭, 포즈. 살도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몇 가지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점프 스쿼트.
무릎을 구부린다라기보단 골반을 뒤로 살짝 빼서 그대로 앉되 가슴이 숙여지지 않도록 펴주세요. 엉덩이가 무릎 높이까지 충분히 내려앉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째, 잔발뛰기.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발 뒤꿈치는 살짝 들어주고 전속력으로 제자리 뛰기를 하면 됩니다. 준비, 시작!
세 번째, 버티기. 어깨 아래 손목을 두고 팔과 어깨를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위에서 버티기.
살또 연습은 들어주는 분이 힘드니까 많이 잘해주세요. 여러분들의 탱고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